안녕하세요. 지는 아틱이에요. <laughs> 이번 편은 말이에요, 특별하게 충청도 서타일로 그냥 하겠어요. 알겠어요? 이 딱 보면 알겠죠? 미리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놨어요. 그 전에 말이에요, 구독자가 이제 오백 명이 돌파했어요. 오백만도 오십만도 아니지만 너무 기쁘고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알죠? 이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할게요. 알죠? 구독자 이벤트로 진짜로다가 모르는 사람한테 나이키 에어포스를 지가 커스텀한 거를 선물을 했는데 이 두 번 했어요. 다음 구독자 이벤트는 천 되면 하기로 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아 미안해요. 지가 예고 없이 생방을 해서 커스텀 작업을 하곤 하는데 그 친구들을 꼭 내가 챙길게요. 약속해요, 약속. 항상 고맙고 감사해요. 정말로요. 자, 이제 커스텀을 시작 전에 있잖아요. 전처리 작업이랑 마스킹 테이프 작업 있잖아요. 그리고 끝난 뒤에 후처리 작업은 따로 영상을 올려놨어요. 알죠? 이 그거 챙겨보고 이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다가 잉크를 한번 그냥 신발에 때릴게요. 아, 생방으로 커스텀 영상도 따로 있으니 그거 봐도 되고요. 근데 이번 영상은 제일 아쉬운 게, 아니 지가요 색보정을 안 하는디 보라색이 퍼렇게 보여요. 승질이 그냥 나는디 어떻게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그래도 마지막 영상에서는 색이 지대로 나오게 했으니 잘 보고 끝에 영상도 잘 봐요. 알겠죠? 말을 원래 더 느리게 해야 되는디 그럼 못 봐요. 알죠? 이 얼른 시작할게요. 먼저 잉크를 따라 줄 거예요. 이번 작업은 보라색이 메인인디 어떻게 조화롭게 할까 했는디 검은색을 맨 밑으로 깔아주고요. 그 위에 보라색으로 올라가고 맨 위는 어두운 느낌을 좀 잡아주라고 연한 핑크를 뿌려줄 거예요. 보라색이 메인인 만큼 스우시 부분이랑 뒤에 나이키 로고, 밑에 에어 글씨는 보라색으로 칠해줄 거예요. 영상에 보정 아닌 보정으로 보라색이 파랗게 보이는 점은 이해하고 보시는 거 알죠? 끝에 마무리한 영상에서는 보라색으로 제대로 나오니까 알고 있어요.
아까 검은색 먼저 제일 밑으로 깔아준다고 했었죠? 말린 다음에 뿌려주면은 다른 색이 안 섞이고 겹겹이 잘 올라가요. 그리고 바람을 불어서 두꺼운 부분을 얇게 펼쳐줘야 해요. 그리고 투신을 섞어줄 때 면봉을 뾰족하게 자르는 이유가 저거예요. 저거예요, 저거. 퍼친 느낌도 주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뾰족하게 만들어주면은 아주 이뻐요. 자, 검은색 부분은 빨리 감기로 이렇게 보시면서 넘어갈게요. 진은요, 작업을 맨손으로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계속 손을 씻고 와야 돼요. 이 작업을 할 때 알아두면 좋은 것이 잉크가 두껍게 크게 발릴 거를 무서워하지 마요. 저렇게 말려주고 다른 색의 잉크를 올려주면 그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더 자연스럽고 이뻐요. 걱정을 그냥 말아요. 그냥. 다음에 보라색 넘어갈게요. 보라색 같은 거, 그러니까 어차피 이 위로 올라가는 색이잖아요. 지금 색이 계속 이제 나중에 하는 색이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. 약간 좀 자기가 볼 때 마음에 안 드는 부분 같은 거 있으면, 만약 이 부분이 마음에, 마음에 살짝 안 든다 싶으면 이렇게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덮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잔방울들이 많으면 또 좋거든요.
스우시 부분을 떼줄게요. 꼼꼼히 잘 붙이면 이렇게 한 번에 떼지거든요. 쭉 이어서 짠. 자. 짠. 이렇게 연하게 나오기 때문에 몇 번 더 칠해서 칠해줄 건데요. 이렇게 하면 끝!